안녕하세요. BYD 대전전시장 최한솔 팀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BYD 아토3의 보조금 확정 소식과 대전 지역 실구매가 그리고 추가 혜택까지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대전 아토3 보조금은 아래와 같습니다. 국고 보조금 145만원, 대전시 보조금 62만원, 합 207만원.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예상한 만큼의 금액이 나왔는데요. 애초에 보조금이 적을 걸 감안해서 우리나라는 아토3 출고가를 굉장히 낮게 측정했죠. 기본 모델 출고 가격이 3,150만원, 플러스 모델 출고 가격이 3,330만원. 참고로 아토3 유럽 출고 가격 같은 경우는 약 5,300만원이고요. 일본의 출고 가격은 약 4천만원 정도 됩니다. 대전에서 아토3 실구매 가격은 얼마일까요? 대전 보조금 207만원을 적용하면은 기본 등급은 실구매 가격이 2,943만원이 되고요. 플러스 등급은 실구매가 3,123만원입니다. 동급 전기차 차량들과 비교해봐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 보조금 외에도 아토3 추가 보조금 혜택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청년생애 첫차 구매 혜택이 있습니다. 만 19세에서 34세 이하 생애 첫 차로 아토3 구매하실 경우 국고 보조금에서 20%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금액은 29만원입니다. 두 번째 혜택으로는 다자녀 혜택이 있는데요. 18세 이하 자녀 기준 2명의 자녀가 있을 시 추가 보조금 100만원, 3명의 자녀가 있을 시 추가 보조금 200만원, 4명의 자녀가 있을 시 추가 보조금 300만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택시로 구매하실 경우인데요. 택시로 아토3를 구매하실 경우 국고 보조금에서 200만원의 추가 지원이 있습니다. 구매 방식은 일시불, 할부, 렌트, 리스 모두 가능합니다. 할부 기간 같은 경우는 최소 36개월부터 최장 120개월까지도 가능합니다. 금리는 현재 기준 5%대 중반 정도 나오고요. 차량은 전액 할부도 모두 가능합니다.
BYD 아토3 드디어 4월부터 출고 시작이 됩니다. 1월에 사전계약 고객님들이 순차적으로 4월 중순부터 출고 진행이 될 건데요. 지금 아토3 계약하시면 출고까지는 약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걸릴 걸로 보입니다. 차량이 좀 급하신 분들은 보조금 예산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서둘러 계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BYD 아토3 대전 보조금 및 구매 조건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시승 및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